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주인공은 간호사입니다. 오늘도 바쁜 하루를 시작하게 될 그녀들. 그러나 주인공에겐 큰 고민이 있었는데요. 바로 임신이었죠.
미경 선생님, 저 임신했어요.
내 차례잖아. 그게 그렇게 조절이 안 되니?
영화 내에선 임신 순번제란 게 있습니다. 여성 종사자 비율이 높고 바쁜 곳이다 보니까 형평성을 위한 규칙이죠. 그런데 주인공은 본인의 순번보다 빠르게 임신을 맞이하고 다른 간호사들의 질책을 받게 됩니다.
내가 미경쌤 다음 차례인 거 알곤 있었어?
특히 현재 순번의 간호사와 큰 갈등을 빚죠.
사회생활 하는 애가 어떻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니? 네가 주부야? 지금은 임신 둘 중 한 명만 되는데 미경인 양보를 못하겠다네. 시험관 한 거 임신됐는지 이번 주에 확인하러 간대. 네 차례 되려면 한참 멀었어. 미경이 뒤로 다 순서 기다리고 있고. 필요할 거야.
그날 밤 이런 사정을 알리 없는 남편은 부인의 마음을 몰랐고
임신한 거 말했어?
괜히 주인공은 이웃집의 아이 소리에 예민해집니다.
야. 아유, 순서 이렇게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. 너 때문에 나까지도 눈치 보이잖아. 오늘 생일이지? 생일 축하해.
본인 때문에 동기들도 눈치를 보게 된 상황. 결국 그녀는 수술대로 향합니다.
김현장님,
그런데
진료실 바로 들어가실게요. 어, 김현장님.
도저히 수술만큼은 할 수 없었나 봅니다. 생일인데도 분위기가 축하할 기분은 아니군요.
왔어? 어. 여보!
임신한 몸으로 격하게 자전거를 타는 주인공. 그 이유는 충격이었습니다.
자전거?
애 떨어지라고요. 이러다 피 나오면 유산된 게 아니라 생리가 늦어졌구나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십사 포지션 체인지. 제가 할게요.
다른 분들 포지션 체인지도 같이 하겠습니다.
동료들의 눈치를 보게 된 주인공은 이제 모든 일을 하겠다고 나섭니다. 사회생활이 참 쉽지 않죠.
네가 저치기 한 거잖아!
나 죄책감 들게 하지 마. 애 낳아야겠으면 간호사 그만두고 딴 거 해. 빨리 정리해. 바퀴가 망가지면 자전거가 제대로 못 굴러가는 거야.
바퀴가 아니라 자전거 전체가 고장난 거면요.
김현정님, 오른쪽 복도 끝에 수술 대기실에서 옷 갈아입고 잠시 대기해 주세요.
네. 나 임신했어. 미안해.
이상 영화 내 차례였습니다. 오늘은 모처럼 여성 영화입니다. 어쩌면 정말 중요하고 민감할 수 있는 현대사회 속 임신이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스토리는 픽션일 수 있으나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. 더군다나 임신 순번제라는 시스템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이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. 아무리 임신에 대해 한 생명이 탄생하는 과정이라며 온갖 좋은 말을 다 해주고 싶어도 솔직히 이제 막 사회생활에 물들어가는 초년생에겐 짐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병원을 포함한 모든 회사와 법인단체에겐 결국 임신은 인력의 공백으로 여겨지게 되니깐요. 그런데 그렇다고 앞으로 인류가 자손을 만들지 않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앞으로 인간 사회에서 해결해야 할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일 것입니다. 영화에선 주인공이 큰 고난을 겪고 있지만 사실 원래 순번이었던 간호사 동료들의 사정도 이해가 됩니다. 특히 다음 순번이었던 간호사는 시험관 기술을 이용한 임산부였는데요. 만약 난임 및 불임으로 인해 시험관 기술을 선택한 입장이라면 그 누구보다도 임신에 대해 절박했다고 보입니다. 그렇게 고대하던 임신인데 그 순서를 주인공이 가로챈 느낌이니까 저렇게 분노를 터뜨릴 만도 하죠. 저는 남편의 역할에 주목하고자 합니다. 영화에서 나온 남편이 아니라 실제 저런 상황이 벌어질 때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 말이죠. 사정이 딱하고 해결이 절대 쉽진 않겠지만 그럴수록 남편이 할 수 있는 건 총동원하여 도와줘야 할 겁니다. 일을 그만두는 건 절대 쉽게 할 수 있는 결정은 아니지만 삶에 있어서 어떤 게 가장 중요한지 생각한다면 어느 정도 갈피가 잡힐 듯 합니다. 그 집에서 함께 사는 가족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편이 되어줄 수 있으니 말이죠. 앞으로 태어날 아이는 죄가 없습니다. 역시 그 아이를 탄생시킨 부모도 죄가 없고 현재 돌아가는 흐름에 맞춰 흘러가는 사람들도 죄가 없습니다. 단지 아직은 인간 사회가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은 거죠. 답을 찾긴 쉽진 않겠지만 계속 노력해서 풀어나가야 할 사회적인 과제, 부디 앞으로 꼭 해결되어 최소한의 기본적인 권리를 최대한 보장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기를 기도해봅니다. 저는 앞으로도 종종 독립영화들을 소개, 리뷰할 예정입니다. 스태비고라는 곳이 있습니다. 수많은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는 오티티 플랫폼인데요. 무료 혹은 유료로서 매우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높은 다양성 영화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. 우리 또 찐 영화인들은 오히려 돈을 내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 제작진들이 그만큼 돈을 받고 또 열심히 재밌는 영화들을 창작할 수 있는 힘이 될 테니 말이죠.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작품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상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